예수를 전하는 교회, 성령이 역사하는 교회, 달라스 중앙연합 감리교회 오월 넷째 주 교회 소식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많이 보고 싶고 빨리 함께 예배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하기 때문에 그 간절함으로 더 열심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한 마음으로 우리 교회에 속한 모든 가족들과 주변의 이웃들이 무엇보다 건강하고 또한 경제적인 어려움들도 속히 회복될 수 있도록 서로를 위해 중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서로를 위해 열심히 기도하고 또 서로서로 자주 연락하셔서 격려하시면서 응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가정도 이 격려와 응원에 동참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교회가 속해 있는 연합감리교회 북텍사스 연회 맥키 감독의 명령에 따라 온라인 예배를 계속 유지합니다. 앞으로 상황을 예의주시하며 예배 재개에 관해서는 추후에 다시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대유행이 장기화됨에 따라 특별 구제사역팀을 만들어서 보다 조직적이고 체계적으로 지역사회와 국내외 선교사님들 그리고 본교회 교우를 섬기고자 합니다. 이번 사랑 나눔 운동은 올해 말까지 사 차로 나누어서 진행되며 재정적인 도움과 물품을 통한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 사역을 위해 성도님들의 기도와 후원을 부탁드립니다. 지역 선교부에서 교내 장학금 신청을 받습니다. 본교회 교인이거나 본교회 교인의 자녀들은 누구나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신청기간은 오월 십팔일부터 유월 이십일까지이며 반드시 교회로 우편을 통해서 접수해 주셔야 합니다. 신청 서류 및 자세한 내용은 교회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궁금하신 점은 지역선교부 박장우 전도사님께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행정명령으로 인해 교회 사무실은 열지 않지만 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목사님들이 돌아가면서 당직을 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일이나 도움이 필요하신 경우 교회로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교회의 일이 있어서 방문하시는 경우 로비 앞에서 전화 주시면 문을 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회를 방문하실 때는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 사태를 잘 극복할 수 있도록 성도님들의 끊임없는 중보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바이러스가 조속히 소멸될 수 있도록, 그리고 육체적, 경제적 어려움을 당한 이웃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잘 이겨낼 수 있도록, 또 연일 최선을 다해 치료하는 의료진들과 선교지에 계신 선교사님들을 위해서도 매일 기도의 시간을 정하셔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어려운 시기를 지날 때일수록 우리 모두가 서로 돕고 서로 기도해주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상 달라스 중앙연합감리교회 교회 소식이었습니다. 한 주간도 복음을 전파하는 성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